필립스는 무선충전, 브라운은 올인원, 파나소닉은 육중날. 필립스 SkinIQ 구천 프레스티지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사용해본 결과 면도 후 피부가 부드럽고 자극이 없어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SkinIQ 기술 덕분에 피부 상태에 맞춰 면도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헤드가 삼백육십 도로 회전해 굴곡진 부분까지 완벽하게 밀착 면도가 가능하답니다. 충전도 간편한 무선 클렌징 포드이 있어 세척이 아주 쉬워요. 무엇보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구성품 덕분에 실용성까지 갖춘 완벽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사용하는 면도기가 이렇게 편리하고 세련되다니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경험이에요. 필립스의 기술력이 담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브라운 시리즈 구 프로 플러스 면도기 파워케이스 번들팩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인체공학적 그립감 덕분에 사용하기가 정말 편안하답니다. 특히 여섯 개의 커팅 요소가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 면도가 정말 깔끔해요. 굵은 수염도 놓치지 않고 완벽하게 제거해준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또한 자동 세척 스테이션 덕분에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편리함이 배가 되죠. 출장이나 여행 시 유용한 파워케이스는 면도기를 안전하게 보관하면서 충전까지 가능하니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넘쳐나는 만큼 면도기 선택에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매일매일의 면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파나소닉 람대쉬 충전식 육중날 전기면도기는 정말 대단한 제품이에요. 사용 후 피부 자극이 없다는 리뷰가 많고 면도력이 뛰어나서 단 한 번의 면도로도 깔끔하게 정리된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특히 육중날 시스템 덕분에 굴곡진 부위까지 부드럽게 밀착되어 면도가 쉬워졌다고 하네요. 방수 기능이 있어 세척도 간편하고 자동 세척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어 관리가 정말 편리해요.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딱 좋답니다. 전반적으로 품질과 성능이 뛰어난 이 면도기를 강력 추천합니다.